이 디모데후서 서신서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입니다. 왜 이 편지를 썼냐면 이제 자신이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. 이제 곧 죽게 되는 상황인데, 근데 나이 어린 디모데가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. 목회를 하고 있어요. 그 나이 어린 디모데가 목회를 하고 있는데 여전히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해라. 전도 열심히 해라. 성도들 기도 열심히 해라. 더욱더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지기를 위해 힘쓰라. 그러면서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디모데에게 격려와 그리고 또 당시에는 굉장히 박해가 심했잖아요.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 정말 복음 전하는 거에 힘써라. 그렇게 권면하면서 보낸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서 후서입니다. 그래서 전도는 어떨 때 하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까? 다시 말해서 어떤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심지어 죽을 상황이라도 복음 전하는 일을 그치지 말라고 바울은 지금 당부하고 있는 거예요.